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직 펀드 매니저가 운영하는 주식경제 채널 86번가입니다. 혹시 매도 클라이막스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매도 클라이막스란 약세장의 절정에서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며 주식 손바뀜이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과거 우리 증시를 보면 가장 바닥에서 거래가 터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위기 둘 모두 거래가 급증했었는데요. 2007년 이후 코스피와 코스닥을 합산한 시가총액 대비 거래대금의 평균은 0.71%입니다. 그런데 금융위기 최저점일 전후 5거래일 값은 1.23%, 코로나위기 최저점일 전후 5거래일 값은 1.47%입니다. 둘을 평균해보면 1.35%인데 2007년 이후 총 거래일 대비 이보다 거래가 더 많이 된 날은 4.5%에 불과합니다. 그럼 현재 상황은 어떠할까요? 작년 1월 초 거래대금이 60조를 넘은 이후 지속적으로 거래대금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7월 7일에는 거래대금이 13조 원에 불과했습니다. 비율로 따져보면 0.62%입니다. 현재 증시의 시가총액과 과거 위기 저점 당시 거래대금 비율을 적용해보면 이번에 매도 클라이막스라고 할 만한 거래대금은 약 27조에서 32조로 평균해보면 29조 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과거가 그대로 반복되지 않을 수 있고 시가총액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과거 매도 클라이막스에서는 어느 정도로 거래가 늘었었는지를 참고하시기에 좋은 자료라 생각됩니다. 오늘 86번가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쪼록 영상 내용이 시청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